Go!
안녕하세요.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케빈입니다. 자, 저번에 우리 고관절을 풀어줄 수 있는 우리 조인트 스트레칭, 대표적으로 우리 스쿼트나 데드리프트를 하기 전에 꼭 해야 되는 우리 스트레칭에 대해서 배웠는데, 자, 오늘은 이제 뭐 푸시업이라든가 우리 당기는 로우 또는 이렇게 위로 밀어 올리는 프레스, 이런 동작을 했을 때 어, 풀어줄 수 있는, 우리 어깨 주변을 풀어줄 수 있는 조인트 스트레칭, 뭐 동적 스트레칭이라고도 보통 얘기해요. 어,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우리 날개뼈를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 자, 이쪽, 거울, 이쪽을 보고 할까요? 음. 어깨, 어깨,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를 이게 서로 교차로 한 번씩 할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뒤로 넘기고 왼쪽 어깨를 뒤로 넘기는 동작이에요. 요거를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주고. 이거 할 때 항상 지금 처음에 지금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코어를 잡아놓고 힙에 힘을 준 상태에서 엉덩이 힘주고 코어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돌려주시라는 거. 모든 동작이 다 똑같습니다. 자, 두 번째. 아, 첫 번째 동작이 이제 두 번째 파트예요. 앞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이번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는 우리 뒤쪽에 있는 날개뼈를 풀어주는 스트레칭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에 하는 동작은 어, 다리를 일단 골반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골반 너비, 골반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역시 아까랑 똑같아요. 배에 힘을 주고 엉덩이에 힘을 준 상태로 한 팔이, 오른팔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오른팔이 위로 올라가고 왼팔이 아래로 내려올 거예요. 서로 지금 반대됐죠. 반대로. 그 다음에 오른팔이 옆으로 내려오면서 왼팔이 또 옆으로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왼팔이 위로 올라오고 오른팔이 아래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것까지 한 동작이에요. 동작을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씩. 하나, 둘, 이때 엉덩이랑 우리 배에 힘 주시는 거 잊지 말고, 셋, 넷, 다섯. 오케이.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왼팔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 동작 할 때 주의할 점 뭐냐면, 팔이 뭐 이게 동작을 했을 때 완전히 올라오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 팔이 우리 몸통이랑 일직선이 될 수 있게끔 완전히 올라와서 옆으로 내려와서 다시 앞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완전히 올라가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양손 다 완전히 올라갈 수 있게끔. 자, 이제 세 번째 스트레칭은 어, 우리 팔이 위아래도 움직이지만 이게 팔이 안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바깥으로 돌아가기도 해요. 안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바깥으로 돌아가기도 해요. 그래서 안과 밖으로 돌리는 거, 뭐 내회전, 외회전, 이걸 동시에 같이 몸통이랑 같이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서로 교차해서 패턴을, 몸통을 이쪽으로 돌릴 때는 왼손을 바깥쪽으로 돌리고요. 바깥쪽으로, 오른손을 뒤로 들어서 안쪽으로 돌릴 거예요. 이 동작. 반대로 돌 때는 다시 몸통을 돌리고 바깥쪽, 그 다음에 안쪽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아까 우리가 팔을 들어서 돌린 그 동작과 그 다음에 회전 동작을 합쳐놓은 거, 합쳐놓은 거. 손을 옆으로 벌리신 상태에서 오른팔이 위로 넘어가서 뒤쪽 반대쪽 우리 어깨 쪽을 향하고요. 왼팔이 뒤로 넘어가서 반대쪽 어깨 쪽, 아래쪽으로 해서 반대쪽 어깨 쪽으로 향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됐습니다. 자, 지금 네 가지를 했는데 일단 맨 처음에 우리 날개뼈를 풀어줬고요. 그 다음에 우리 숄더 조인트, 우리 어깨, 어깨 부위를 풀어주고 어깨 부위를 위로 올리는 동작과 내리는 동작, 옆으로 벌리는 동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회전 동작 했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우리 복합 동작을 했습니다. 요걸 왜 해줘야 되냐면 이제, 이제 중요한 설명을 하나 해드릴게요. 우리가 상체에 이제 어, 팔을 위로 위로 밀어 올리는 동작을 우리 특히 우리 밀리터리 프레스, 우리 숄더 프레스, 그러니까 머리 위로 들어 올리는 우리 오버헤드 프레스를 할 때는 이 각도가 다 나와야 돼요. 이 각도가 나오지 않으면 이 허리 쪽에서 어떠한 움직임의 보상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팔을 위로 들어 올려야 되는데 팔을 위로 들어 올리지 못한 상태에서 팔이 요 정도밖에 안 올라온다고 칠게요. 이, 이 정도밖에 안 올라오는데 내가 이걸 올리고 싶어. 올리고 싶으면 몸을 이용해서 이렇게 허리를 꺾어서 이렇게 들어 올리죠. 마치 올라온 것처럼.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이 조인트가 움직일 수 있는, 어깨 조인트가 움직일 수 있는 가동 범위가 안 나오니까, 즉 움직임, 모빌리티가 안 나오다 보니까 이 허리 쪽에 계속 안정성을 띠지 못하고 자꾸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팔을 들어 올릴 때마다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이 스트레칭만 해줘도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운동하실 때, 우리 어깨 운동, 어깨 주변 운동 하실 때 꼭 한번 해보시고요. 해보신 다음에 혹시라도 어떠한 문제점이 있거나 그러면은 우리 글, 제가 그 올린 유튜브에다 올린 거 거기에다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 꼭 어깨 운동 하기 전에 어, 준비 운동 이거 꼭 하고 운동 한번 해보세요. 정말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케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